자리 함께해 주신 조동탁 의장님과 이해식 의원님, 그리고 지금 서울시의회 어, 예산 문제 때문에 바쁜데 김영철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우리 구의원님들이 허, 너무 많이 오셨네요. 예, 우리 조동탁 의장님께서 다 말씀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미루고 오늘 즐겁고 어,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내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이수희 구청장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내빈 축사가 있겠습니다. 조동탁 강동구 구의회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성내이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동구의회 의장 조동탁입니다. 예, 전년도 작년에 어, 십일 회 때도 와서 축사 한마디 했다고 그래서 뒤에서 국수 한 그릇 줬는데 얼마나 맛있던지 올해도 생각이 났는데 올해도 국수 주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예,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신 우리 윤필섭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직능단체 모든 분들 이렇게 만들어 주시니까 지역 주민들이 오셔서 어, 한바탕 또 이렇게 즐기시는 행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지역 어, 우리 선출직 의원님들이 계시는데 정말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제가 거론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김영철 시의원님은 천, 성내 이동 출신이죠, 원래가. 네, 여기서 대대로 살아온 우리 김영철 시의원님 정말 노익장을 과시하는 그런 멋진 일을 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드리죠. 네. 네, 그리고 구의원님들 또 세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은 얄미울 정도로 지역을 너무 잘 챙겨서 정말 의장으로서 괴롭지만은 그래도 지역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애쓴다는데 거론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재선인 우리 정미옥 의원님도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우리 권혁주 또 의원님이 계십니다. 초선이지만 열심히 하시고요. 또 우리 김기상 일어나세요. 네, 쑥스러운가 봐요. 인사드리려고 그러니까. 네, 세 분이 이 지역구 의원들이고 또 성, 천호동이 가깝다고 그래서 세 분이 오셨는데 또 거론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양평호 의원님, 또 어, 이름이 생각 잘 안 나요. 그러면 아까 소개도 제일 늦게 하던데요. <laughs> 우리 심우열 어, 천호 일, 이동, 이동 의원님, 또 을지구 비례대표로 계시는 우리 어, 이동래 의원님, 이렇게 많은 구의원님들도 참석하셨고요.
어, 성안마을 뜻을 보니까 토성 안쪽이라 해서 안말공원이라고 해서 안말 동네라고 해서 성안마을로 유래된 것 같습니다. 원래 독이, 독, 옹기 유명하게 만든 곳이 바로 우리 성내동이라는데 이름만 들어도 좀 친근감이 오죠. 우리 성내동 사시는 분들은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오늘 행사 잘 즐기시, 즐기시고요. 연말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동탁 의장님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해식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국회의원 이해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성안마을 축제 벌써 열두 번째가 됐습니다. 저도 우리 의장님 말씀하셨는데 작년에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훌쩍 또 이렇게 일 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얼굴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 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윤필섭 주민자치회장님과 또 우리 문자석 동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축제가 또 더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수희 구청장님께서 예산 지원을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많은 예산 지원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우리 김명옥 회장님을 비롯한 새마을부녀회 회장님들, 저도 작년에 국수를 먹었는데 에, 사 먹고 가야 되는 거 맞죠? <laughs> 네, 오늘 국수 한 그릇 사 먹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노래자랑 준비해 주시는 우리 황재모, 어, 명상현 우리 예술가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우리 주민 여러분 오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해식 국회의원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김영철 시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의원 김영철 인사 올립니다. 우리 성안마을 제십이 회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축제는 제가 이제 이 성내 이동에서 태어나서 지금 십일 대를 이어 살고 있어요. 그런데 내 지역에서 이런 축제를 한다니까 너무 좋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서울시 예산도 좀 줬으면 하는데 요청이 없어요. 요청이. 내년부터는 서울시 예산도 부탁한다고 동장님 하세요. 예, 우리 구에서 천만 원 주면 시에선 이천만 원 줘. 박수, 박수.
우리 저 시의원들도 지역에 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무쪼록 오늘 좋은 행사 되시고 오늘 날씨가 열목을 했습니다. 어떻게 걱정했는데 이렇게 날씨가 좋고 그래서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철 시의원님 인사 말씀 감사드립니다. 축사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정미옥 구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미옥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함께하는 우리 성안마을 축제를 준비해 주신 우리 윤필섭 주민자치회장님과 또 우리 문자석 동장님, 그리고 또 회원 여러분과 직원 여러분들의 이 물심양면 노고가 많이 담겨 있는 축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정말 한마음으로 이 장소에 모여서 즐기시는 모습을 생각하니까 저도 마음이 너무나 어, 뿌듯합니다. 근데 이 금방 우리 김영철 우리 시, 시의원님께서 이 행사에 좀 더 풍성하고 질을 높이고자 내년에 예산을 잘 마련해 주실 것 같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제일 정말 듣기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저도 구에서 열심히 함께 또 지원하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어, 우리 이 행사로 통해서 조금이나마 생활에 활력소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미옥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권혁주 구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성안마을 옆에서 가장 가까운 데서 일하는 도, 일을 돕는 주민의 일을 돕는 권혁주 의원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시냐고 윤필섭 주민자치회장님과 직능단체장님 진심으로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에, 어제만 해도 비가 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도 풍성하게 이 축제를 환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구의에서도 더 풍성하게 제십삼 회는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데 아끼지 않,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혁주 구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기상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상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제이비에스 성안마을 축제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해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이 성안마을 축제는 많은 또 우리 지역 주민들이 다 함께 어울려서 지내고 또 오늘 좋은 하루 또 보내시고 또 늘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또 이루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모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늘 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어, 의회에서 여러분들의 조그만 그런 사소한 기회도 귀 기울이면서 여러분의 의견을 잘 또 존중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모든 축사를 마치고 어, 개회사 개막선언 있겠습니다. 다음은 윤필석 축제추진위원장님의 개회사 및 개막선언이 있겠습니다.